중아 중아 호사 중아 너희 절 뒷산에 어허 얼싸 대명산이 얼싸 좋네 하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삶은 밤이로구나. 야하, 창 한번 잘 섰다. 창이야 좋다기로 불언천리하고 찾아왔더니 과연 헌이 아니로구나. 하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이제 여기서 군밤을 한번 팔아보려고 하는데 옛말에 싸움은 말리고 흥정은 붙이라고 하였으니 장수가 되어서는 물건이나 팔아보자. 물건은 무슨 물건? 시어머니 몰래 이불 속에서 먹던 군밤부터 팔아보자. 군밤을 사시오. 삶은 밤이로구나. 후추 양념에 밤엿을 사시오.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 허허, 그러면은 물건을 바꿔가지고 신을 한번 팔아보자. 새 고집석이 육날매투리 고나씨의 꽃신을 사리야.
안 사요!
안 사요.
하하, 이것도 안 사? 야, 이 장은 사는 장이 아니로구나. 거 몹쓸 장이 왔구나. 하하, 그러면은 발길을 잠깐 돌려가지고 풍년장으로 가보자. 간다 간다 하네 나 돌아간다네 풍년장으로. 좋다, 나 돌아간다네. 어이쿠, 야, 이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나라는 사람은 태어나가지고 매라는 것을 맞아본 적이 없는데 무엇이 나를 딱 하고 때리니 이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어디 한번 자서히 살펴보자. 허허, 자서히 보니 네가 분명 중이로구나. 중이면 승속이 다르거늘 나 같은 양반을 보면 소승무난이유 하고 인상 없이 사람을 함부로 때리다니. 호호, 나를 오라고? 호호, 그래 그래 그래, 물건이나 한번 팔아볼까? 물건이나 팔아볼까? 아야야야야야, 그래 그래, 어디 물건이나 팔아볼까?
오호, 소자의 신발을 사려고? 그럼 몇치? 호호, 99치? 이야, 포년의 발 대단히 크구나. 비 오는 날 매상에 국도 달아 신겠구나. 99치 있지, 있어. 99치라. 99치짜리가 자, 여기 있다. 오, 그래. 스님의 신도 사려고? 그럼 몇치? 호호! 아하, 7치 다 푼. 7치 다 푼짜리도 있지, 있어. 7치 다 푼짜리가 내가 가지고. 아이고, 야, 야, 이것이 무엇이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허허, 야, 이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어디 한번 자세히 살펴보자. 이야, 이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야, 아, 그래, 그래. 네가 자세히 보니 털이 있고 내 발을 가졌으니 분명 짐승은 짐승인데 네가 무슨 짐승이란 말이냐? 네 이놈! 네 이놈, 일로 나오거라. 일로 나오거라. 야, 이 콘도 알아? 이 콘도 아! 하이, 자, 놨다. 자, 여기 앉아라 이제. 아, 앉아! 하하이, 그래, 앉았다. 자, 그러면은 네가 저 산에서 온 사슴이냐? 호호, 그러면 저기 들에서 온 토끼냐? 토끼도 아니냐? 그럼 네가 노루냐? 허허, 그러면은 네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네 하렘이냐? 아이고, 아이고, 허허, 허허, 허허. 그래, 그래. 내가 이제 알겠다. 네가 사람의 입내를 잘 내니, 옛말에 사람의 입내를 잘 내는 것을 원숭이라고 했는데 네가 사람의 입내를 잘 내니 분명 원숭이로구나. 그래, 원숭이면 잘 됐다. 원숭이는 사람과 같이 영리하니 내가 너를 수금원으로 채용할 터이니 내 말을 잘 듣겠느냐? 그래, 그러면은 내가 저기 저 중한테 내가 신발을 팔았으니까 가서 신발을 받아오너라 이놈. 하하, 신발값. 아유, 하하, 이놈이, 이야, 3, 3은 4, 4, 5, 6, 7, 4. 허허, 이놈이 그 신값을 받아가지고 올 때가 되었는데 아직 안 오는 것을 보니 어디로 도망을 간 모양이구나. 내 신값을 받아서 어디로 달아난 모양이구나. 허허, 내가 이놈을 당장 찾아봐야 되겠다. 하하, 이놈을 찾으려니까 이놈이 어디로 갔는지 알아야 찾지. 오, 그렇지. 내가 젊은 소시적에 그 점치는 것을 배웠는데 내가 점을 쳐가지고 요놈이 어디로 갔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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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점을 한번 쳐보자. 추월! 천하 언제 시하며 지하 언제 시리오가는 곳이 정확하시니 감히 순통하소서. 미련한 백성이 원숭이를 잃고 원숭이를 찾으려고 하니 박각 선생님 순풍 제갈공명 선생님 시에 상승하시와 일시에 화답하여 사랑대로 찾아놓으소서. 호호, 이야, 요 점괘 참 괴상하다. 합동지게라. 이야, 합동지게라. 오, 그렇지. 요 놈이 어디 멀리 못 가서 어디가 딱 붙었구나. 내가 요 놈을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야, 이놈이 여기 있었구나. 이리 나와라. 이리 나와라, 이놈아. 이리 나와라. 자, 이 코 놔라. 아, 이 코 놔. 자, 놨다. 자, 여기 앉아라. 아, 여기 앉아. 하이, 자, 앉았다. 그래, 너 그래가지고 신값은 받아왔느냐? 어디 계산이나 놔보자. 3, 3은 4, 하하이, 허, 이놈이. 4, 4, 16, 4, 5, 하하, 이놈이. 5, 25, 6, 예, 이놈이. 이런 이런 못된 놈 같으니라고. 아이, 야, 네가 자꾸 계산을 방해하는 것을 보니까 신값을 못 받아온 게로구나. 다시 가가지고 신값을 받아오너라 요놈. 사사신. 아, 야, 이놈이. 헐, 야, 이놈이 받아오라는 신값은 받아오지 않고 웬 편지냐? 그래, 어디 한번 읽어보자. 신값을 받으려면 장작전 뒷골목으로 오너라. 신값을 받으려면 장작전 뒷골목으로 오너라. 야, 이거 신값을 못 사고 장작집을 당하겠구나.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